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백봉기 핫봉타임 백봉기입니다. Yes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핫템은요, 이제 연말이잖아요. 송년회, 뭐 연말 파티, 뭐 이런 모임들이 많을 텐데, 그런 파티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아이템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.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핫템, 이 제품입니다. 자, 뭘까요? 궁금하시죠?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짜잔! 돈이 있어요, 돈이. 뭐야 이거? 진짜 돈은 아닌데, 자, 얼마입니까? 이거 백 달러입니까? 백 달러짜리가 뭐 한, 한 오십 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, 백 달러짜리가 한 뭉탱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요거랑, 그리고, 어, 총인가요? 총인 것 같은데? 예, 총이 들어있습니다. 총. 예, 다들 뭐 짐작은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돈을 쏘는 총이에요. 돈을 쏘는 총. 일단 건전지를 넣을게요. 자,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건전지를 넣습니다. 건전지를 넣고, 그리고 자, 이 돈, 돈뭉탱이 있죠. 돈뭉탱이. 이 돈뭉탱이를, 자, 요 안에다가 돈뭉탱이를 넣는 것 같습니다. 자, 끼고 돈뭉탱이 넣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쏘기만 하면 여기서 돈이 날아간다고 하는데요. 바로 쏴보죠 뭐. 바로 쏴보겠습니다. 오! 와! <laughs> 야, 뭐야? 와! 오십 장이 금방 다 날아갔어요. 오, 대박. <laughs> 야, 이거 재밌는데? 와, 난장판 됐어. 돈을 이번에는 백 장! 자, 오십 장, 오십 장 해가지고 백 장을 한번 넣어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십 장 넣고, 또 오십 장 넣고, 자, 이렇게 총 백 장을 넣습니다. 백 장. 자, 그럼 지금부터 지폐 백 장을 이 게이즈 머니건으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받아! 너 맞나? 자, 가자! 야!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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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백 장이 다 날아갔습니다. 와, 백 장 날려버렸어요. 오, 이거 재밌는데? 자, 보시면 이 총으로 다 뿌린 돈들입니다. 자, 보면은 이 안에가 이게 돌아가면서 요, 요, 요 부분이 돌아가요. 요 부분이 돌아가면서 지폐를 날려주는 것 같아요. 백 장은 조금 힘이 딸리는 것 같고, 한 오십 장에서 한 팔십 장 정도? 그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요 정도, 요 정도만 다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, 원, 받아라!
와우! 파티. 어, 파티 아니면 클럽에서 뭐 이벤트 같은 거 할 때, 그리고 뭐 깜짝 이벤트 같은 거, seventy years festival, 어, 아시죠? 예, 칠순잔치, first years party, 예, 뭐 돌잔치 같은 때 그런 깜짝 이벤트로 활용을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남편분들은 또 아내한테 용돈 줄 때 자기야 용돈이야 이러면서 막 뿌리는 거예요. 이 총을 맞으면서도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돈으로 한 번도 맞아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이 총으로 한번 돈으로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 아! 아, 아파 진짜. 어, 아, 따가워. 모서리 찍힌 것 같은데? 지폐? 지폐 모서리 찍혔어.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이것도 총은 총이네요. 아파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, 어, 게이즈 머니건으로 돈을 수백 장 날려봤는데 정말 기분이 좋고요. 어, 이거는 뭐 가짜 돈이지만 다음에는 좀 돈을 많이 벌어서, 어, 진짜 돈을 쏠 수 있는, 어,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해 보겠습니다. 댓글로 이 머니건 가지고 싶으신 분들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. 네, 세 분에게 무료 나눔 할 테니까요. 댓글로, 어, 이메일 주소와 함께 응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첨을 통해서, 어, 세 분에게 이 게이즈건, 게이즈 머니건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머니건 오늘 한번 가지고 놀아봤는데 혼자서 정말 미친듯이 재밌게 놀았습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이 돈 뭉치를 뿌리는 상상을 하잖아요. 다음엔 진짜 돈을 가지고 쏴보는 걸로. 화이팅! 자, 그럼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뜨거운 핫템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 예! 받아라! <laughs> 야, 이게 진짜 돈이 얼마나 좋을까?